응, 꼬비 거기 있어? 이리 와. 음. 어, 우리 고양이 거기 있어? 음, 올라올 수 있어? 어이구, 잘 올라오네. 어이구, 내려올 거야. 어이구, 우리 고양이 배고팠어? 음, 꼬비. 아이고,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배 많이 고팠어? 언니가 아침에 오랬잖아. 음, 쉬, 쉬. 어, 배 많이 고팠어? 여기 앉아있어. 음, 밥 줄게, 밥 줄게. 음, 쉬, 쉬. 여기 앉아있어. 옳지. 거기 앉아있어. 거기 앉아있어. 응, 밥 줄게. 기다려. 어이구, 끄끄기도 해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했어요. 여기 앉아있어. 밥 줄게. 밥 줄게. 사료도 먹을 수 있어? 사료 먹을 수 있어? 먹어봐. <laughs> 그거 뜯는 게 그렇게 좋아? 이리 와. 이거 먹어봐. 이거 먹어봐. 사료는 아니야? 음, 밥 줄게. 기다려. 그럼 여기서 기다려. 언니 밥 갖고 나올게. 응, 사료도 먹고 있어.